대한민국에서는 얼마나 많은 북한 간첩이 암약하고 있는 걸까요? 1990년대 초 독일에선 과거 동독의 정보기관 슈타지의 기밀문서가 공개돼 나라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분단 시기에 서독에서 암약했던 동독 간첩이 수만 명이었다는 사실이 확인됐기 때문입니다. 내재적 동독 접근법의 창시자인 피터 루츠 교수를 비롯해서 정치인, 군인, 경찰, 작가, 외교관, 언론인 등 거의 전 분야에 걸쳐 동독에 포섭된 간첩들이 침투해 있었던 겁니다. 대한민국은 과연 어떨까요? 1980년대 군사정권의 서슬이 시퍼렇던 시절에도 학생운동권 일부는 소형 잠수정을 타고 북한에 건너가 김일성을 만났고 남한에서 간첩과 접촉했다는 사실이 뒤늦게 확인된 바 있습니다. 그렇다면 햇볕 정책으로 북한에 대한 경계심이 느슨해진 2000년대 이후에는 북한 간첩과 접촉하거나 북한에 포섭된 인사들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안보당국의 수사와 언론 보도에 따르면 민주노총 조직국장 A씨가 해외에서 북한 공작원을 여러 차례 만났고 국내 간첩 조직을 지휘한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충격적입니다. 게다가 김 씨의 간첩 행위는 이미 2018년에 꼬리가 잡혔지만 당시 문재인 정부가 남북 개선 등을 이유로 수사를 보류시켰다고 합니다. 귀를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민주당에게 궁금한 게 있어서 묻습니다. 국정원의 대공수사권을 경찰로 넘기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국정원이 간첩을 수사하면 민주당에게 불편한 뭔가라도 있는 겁니까? 언론의 보도대로 2018년 무렵 간첩사건 수사를 정치적 이유를 내세워 중단시킨 것이 사실입니까? 이번에도 이런 의문을 제기하는 것 자체를 색깔론으로 몰아서 빠져나가려는 것입니까? 일각의 의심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이 대한민국을 수호할 의지가 확실하다는 것을 믿고 싶습니다. 그러니 민주당이 주도해 통과시킨 국정원의 대공수사권 박탈 법안을 다시 돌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국민들은 민주당을 계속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